굴곡진 해안선을 따라 보석을 흩뿌려 놓은 듯 빛나는 섬. 탁 트인 바다와 어우러진 기암괴석의 풍광은 자연이 빚어낸 예술입니다. 광활한 바다를 가르는 현수교와 섬과 섬을 잇는 섬섬길은 해상교통 한계 극복으로 본격적인 섬관광 시대를 열어냈습니다. 바다와 육지가 만나는 곳, 대대로 물려받은 유산이자 미래 자원인 갯벌과 역사의 숨결을 간직한 항포구, 자연과 인간의 오랜 역사를 고스란히 간직한 남해안 관광자원의 보물상자는 아직 열리지 않았습니다.
세계적으로 찾아보기 어려운 해안선, 리아스식 해안이라고 하는 자체가 관광의 자원이 될 수 있고요. 가지고 있는 자원이 워낙 많다 보니까 어떤 유형의 관광을 선호한다고 하더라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것들이 남해안에는 적재적소에 다 있는 거는 사실이죠.
풍부한 햇볕과 바람, 수산자원의 보고였던 남해바다는 차세대 주력 산업인 재생에너지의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남해안 해상풍력은 기후위기의 대안이자 AI 등 미래 산업의 에너지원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남해안을 배경으로 쏘아올린 대한민국 최초 우주발사체 나로호, 우주발사체 국가산단 조성으로 우리 기술로 K-스페이스 시대를 열어갈 도전을 준비 중입니다. 친환경 선박 등 세계적 기술력을 자랑하는 K조선업은 경남과 전남의 바다에서 북극항로 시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내 석유화학 산업의 중추인 여수 국가산업단지는 탄소 중립 실현이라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어떤 지역의 투자 개념보다는 국가 균형 발전, 그다음에 더 나아가서 어떤 동북아의 새로운 거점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남해안권의 어떤 개발 투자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천혜의 경관과 에너지 자원을 갖춘 남해안, 국토 균형 발전의 새로운 중심축으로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백미선입니다.